공무집행방해가 형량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? 공무집행방해는 공무원이 직무를 수행하는 동안 이를 방해하는 행위로 형법 제백삼십육 조에 따라 처벌됩니다. 일반적으로 공무집행방해로 기소될 경우 형량은 삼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구체적인 형량은 사건의 경중에 따라 달라지며 폭행, 협박 등의 추가적인 행위가 포함되었을 경우 형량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. 또한 공무집행방해 사건에서는 피고인의 이전 전과 피해 공무원의 처벌 요청, 사건 발생 시점의 상황 등을 고려하여 형량이 결정되므로 변호사의 조력이 매우 중요합니다. 사건 대응 시 공무집행방해의 사실에 대한 정확한 입증이 요구되며 피고인의 진술이나 증거를 통해 공무집행을 방해한 이유와 상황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초기 대응 전략이 중요하며 적절한 변호사의 상담과 전략 수립이 사건의 결과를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.